반갑습니다. 저는 천조미래경제 주식회사 꿈해몽심리상담센터 대표 박재훈입니다. 오늘은 머나먼 바다 건너 제주도 아가씨가 장래의 꿈과 더불어 해답을 얻기 위해 오셨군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 서귀포에 살고 있고 지금은 부모님의 부동산 업을 도와주고 있는 서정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머나먼 제주도에서 꿈해몽 심리상담사를 찾으셨나요?
사실 저는 꿈해몽 심리상담사님의 네이버 블로그 애독자입니다.
저희 네이버 블로그에서 무엇을 보셨나요?
어떤 사람이 꿈을 꾸어 상담을 문의했는데 내용이 부동산이었어요. 그런데 꿈해몽 심리상담사님의 해결 방안이 거의 환상적이었어요. 그러다가 요즘 새롭게 올라온 꿈해몽 심리상담센터 유튜브를 보게 됐어요.
유튜브 속에서 어떤 느낌을 받았나요?
매우 실질적이며 상담자 현실 상황의 고민을 해결 방안과 동시에 아이디어로 제공해 주시는 걸 보고는 매우 감동을 받았어요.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제주도 아가씨께서 문의하고자 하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꿈해몽 심리상담사님, 저는 서울에서 부동산학과를 나왔어요. 비록 부모님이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어도 요 근래 부동산 억압 정책으로 별 소득이 없어 매우 울상입니다.
그렇다면 아가씨는 부동산 일을 하고는 있다 해도 별 소득이 없겠군요.
그래요. 꿈해몽 심리상담사님.
그런데 아가씨, 혹시 부모님이 소지하신 부동산은 얼마나 되나요?
저희 부모님은 주로 중개업을 하신 탓으로 직접 부동산을 소지한 것은 거의 없어요. 하지만 한 곳은 거의 천평이나 되는 곳이 있지만 특이하게도 깊은 길이의 굴이 있으며 그 아래에는 계곡물이 흘러 부동산 가치가 하나도 없어 보여요.
현실 파악은 이 정도이면 충분하고요. 이제 아가씨가 꾼 꿈 내용을 들어봅시다.
꿈속에서 멧돼지가 부모님이 소유한 부동산이 있는 굴 속으로 무더기로 빠져버리는 꿈을 꾸었어요.
꿈속의 멧돼지는 현실에서 재물과 연관이 있어요. 그런데 무엇 때문에 부모님이 소유한 굴 속에 멧돼지가 무더기로 빠진 걸까요? 아씨, 그 굴 속에서 사업을 해 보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굴 속에서 어떤 사업이 가능한가요?
경북 청도에 가보면 산속에 굴속이 있는데요. 그곳은 포도주를 숙성시키는 곳으로 매우 좋은 장소입니다.
경북 청도의 산속 굴속은 포도주 숙성으로 적합한 장소이지만 제주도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사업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씨, 제주도에 가면 어떤 먹거리가 관광객에게 인기가 있나요?
그것은 아마도 제주도 흑돼지일 겁니다.
흑돼지는 어떤 부분이 맛이 좋은가요?
주로 삼겹살과 갈비라고 알고 있어요.
그럼 갈비로 맛을 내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삼겹살은 그대로 숯불판에 올리지만 갈비는 어느 정도 양념에 절여두는 것이 맛이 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돼지고기 가운데 양념 갈비 맛이 제일이라면 아가씨가 직접 해보시면 어떨까요?
제가요? 저는 아무런 솜씨도 없는데요.
아가씨가 꾼 꿈 내용은 미래 현실에서 겪게 될 예지몽입니다. 그러면 아가씨가 꾼 꿈 내용을 토대로 사업 아이디어를 제공해 볼게요.
그럼 배워볼까요?
우선 제주도 흑돼지 갈비살을 준비한 다음에 전문가에게 갈비살을 작업해 달라고 하시면 속도가 붙을 겁니다.
그 다음 순서는요?
그 다음에는 일반적인 양념과 제주도에서 나는 천연 머루주로 포도주 대신 갈비를 담궈야 합니다. 그리고는 굴 속에서 보관하세요.
굴 속에 어떻게 돼지갈비를 보관하라는 거예요?
물론 굴 속은 깨끗하게 안이 정리되는 것이 필수지요. 그 다음은 굴의 외부에서 굴 속으로 햇빛을 들여놓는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굴 속에 어떻게 햇빛을 넣을 수 있나요?
그것은 파이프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파이프로 어떻게 햇빛을 굴 속에 넣나요?
그것은 파이프 속에 거울을 활용하셔야지요. 가능하다면 거울과 함께 돋보기를 활용하시면 연약한 가을이나 겨울 햇빛의 강도를 높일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파이프 속에 거울 장치와 돋보기 장치로 비록 굽어진 파이프 속이라도 반사의 원리로 굴 속에 강렬한 태양에너지를 넣는 겁니다.
그 태양빛은 어디에 사용하나요?
파이프로 들어간 햇빛으로 돼지갈비가 들어간 특수용기가 일정한 시간마다 빙글빙글 돌면서 숙성을 돕습니다. 물론 숙성시키기 전에 갈비살을 얇게 가로와 세로로 칼집을 내어 놓는다면 최고가 됩니다.
그 다음은요?
다음에는 역학에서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음력 시월은 돼지달이고 음력 일월은 호랑이 달입니다. 둘이 합임으로 여기서 역학을 활용해 보는 겁니다.
어떻게요?
음력 일월은 호랑이 달이면서 주역에서는 칠 번 산입니다. 산에는 음력 일월에는 입춘, 무수가 되어 솔잎이 매우 싱싱하지요. 그러므로 음력 삼월쯤에 물이 오를 대로 오른 솔잎도 갈비가 들어있는 머루 속에 함께 넣으세요.
물론 머루 역시 터뜨려 넣어보세요. 솔잎은 향기가 매우 좋으며 특히 머루와 합해져 제주도 굴속 머루와 솔잎으로 숙성된 갈비를 숯불에서 굽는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물론 여러 번 실험을 거쳐야지요. 잘하면 굴 속에서 팔 수도 있지만 선물용으로 관광객에게 파신다면 일 년 이내로 대박날 겁니다.
꿈해몽 심리상담사님, 제가 꾼 멧돼지가 무더기로 함정에 빠지는 꿈 내용을 이렇게 아이디어로 풀이하셨군요. 저는 흉몽인 줄 알고 너무 걱정했어요.
그렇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확한 해몽을 하지 못하여 길몽에서 나타난 기회는 놓치고 흉몽은 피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흉몽 같아 보이지만 아가씨 부모님의 가치 없어 보이는 부동산을 이렇게 사용할 수만 있다면 오히려 전화위복이죠.
좋지 못한 조건이 오히려 더욱 복이 된다는 말씀이군요.
그렇습니다. 요즘처럼 코로나 재확산으로 사람들이 모이기 힘드니 가능하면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제품을 광고하신다면 머지않아 대박이 터지고 아울러 쓸모없어 보이는 부동산의 가치는 금광이 되겠지요.
제가 다니는 대학 부동산학과 친구들에게도 꿈해몽 심리상담센터를 방문하라고 하고 싶어요. 요즘 졸업을 앞두고 걱정이 많거든요.
아닙니다. 꿈해몽심리상담센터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교통비 정도의 매우 저렴한 값으로 좋은 정보를 많이 얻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찾아오시라고 하세요.
매우 감사합니다. 꿈해몽 심리상담사님, 부디 건강하시고 아이디어가 있는 좋은 정보를 얻기 위해 홈페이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십 대 여성 잘리기 전에 부업을 찾아야 먹고 산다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